오늘 이런 그 마지막 그 41절에 있는 말씀이 참 마음에 감동이 되고 또 눈물이 날 지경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참 이렇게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을 생각할 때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많이 배워야 된다고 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특별히 제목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정, 서로의 친구 간의 정을 나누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아버지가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적, 바로 이 다윗을 위해서 축복하기를, 복을 빌기를, 아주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린 때도 너는 내 그 인자를 내 집에 베풀어라, 선을 베풀어라, 그렇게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의 생명을 사랑한 같이 그렇게 다윗을 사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장에 그 앞에서 배웠듯이 14절에서 17절에 보면은 얼마나 그를 사랑하고 있는가 하는 표현을 잘하고 있습니다. 이 요나단은 다윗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사울의 그 동태를 잘 살펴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에게 이 보호할 테니까 절대로 네가 죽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에셀 바위 옆에 숨어 있으라고 그렇게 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화살을 쏠 테니까 그 화살이 바로 이 편에 있으니 가져오라, 이렇게 내 아이에게 얘기하거든 너는 그냥 나한테로 오너라. 그것은 바로 우리 아버지 너를 죽이려는 것이 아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또 화살을 쏘는데 바로 이제 그 아이 너머로 넘어가게 되게 되면은 그것은 바로 네 갈 길을 가라, 이렇게 이제 사인을 해줬습니다. 참 이 우정이라는 것이 이렇게 깊은 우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실상 자기 아버지의 그 다윗이 그 아버지를 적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다윗을 적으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적인데 어쩌면은 자기는 가만히 있으면은 그냥 그 왕위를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요나단은 다윗의 편에 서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위를 세우고 왕위를 폐위시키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그는 믿고 있습니다. 그는 요나단이 자기 아버지가 잘못된 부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왕이 되었을 때는 그가 겸손했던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아마 그 아들도 그때는 아무래도 아버지에 대해서 굉장히 존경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로부터는 교만하고 교만해서 이제는 다윗을 죽이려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또 다윗은 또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왕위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바로 요나단은 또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함부로 그 왕이라고 해서 다윗을 죽이고 그를 자기 왕위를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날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자기의 권력을 휘두르기 위해서 많은 의로운 사람들을 그냥 집어넣고, 감옥에 집어넣고 또 자살하게 만들고 아주 자존심을 아주 상하게 만들어가지고 도저히 배길 수 없도록 만드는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이 오늘날도 있습니다. 미국도 있고 한국도 있습니다. 정말 이런 나라에도 이런 것들이 있음 같이, 그러나 여기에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의 편을 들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정말로 우리가 아무리 그 사람과 친한 관계에 있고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 됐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을 역행한다면 우리는 거기에 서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편에 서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돼요. 하나님 편에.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여기 요나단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아주 존중히 여겼던 사람이 바로 요나단입니다. 오늘 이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사람들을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고요. 또 직장에서 보게 되면 어떻게 하든지 그 사람 잘하면 끌어내리려고 하는 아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처리해 주신다 믿고 마음 편안히 살자고. 예? 괜히 우리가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처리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확신을 갖고 우리가 때로는 잘못된 것을 비판도 하지만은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겨요. 하나님이 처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에 이 요나단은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을 살리려고 어떻게든지 아버지의 그 의중을 아주 잘 살피고 그 동태를 잘 살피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이조 시대 때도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래서 정말 억지로 그냥 죽임을 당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 형제 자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의 한 가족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들 때에 위로되고 격려되어주고 우리가 교회에 힘들 때에 서로가 마음을 같이 하고 단합하는 이런 마음으로 우리는 주님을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 부분을 잘 아시고 계시고 이것을 잘 해결해 나가실 줄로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그리고 이제 월삭이 되어가지고 첫날에 이렇게 음식을 같이 먹어야 되는 그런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 예의가 있었어요. 그 왕과 함께 신하가 같이 함께 먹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가게 되면은 다윗은 사실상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사실상 자기의 요나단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제 월삭이 돼가지고 이제 내가 형제가 오라 그러니까 내가 그 우리 가족 모임에 가겠다. 그렇게 하니까 네가 나를 그렇게 생각했으면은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해줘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만약에 요나단이 욕심이 있고 또 그렇게 한다면은 절대로 그걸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다. 너 왕 신하로서 그렇게 하면 되겠느냐 하면서 책망을 하면서 그래도 오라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다윗의 그 청을 다 들어줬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라.
자기한테 어떤 어려움이 오고 시련이 올지 뻔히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렇게 하라고 허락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왜 왕에게 그런 얘기를 안 했을까? 바로 왕에게 바로 이렇게 직언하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바로 그 아들인 요나단에게 부탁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요나단을 믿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요나단을 믿을 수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고 그런 사람을 같으면 그 말을 하겠습니까? 아예 그러면 도망쳐버릴 수도 있고, 응? 아예 그냥 안 본 채 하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다 이 얘기하고 갑니다, 지금. 또 그때는 또 이렇게 월삭이 되면 또 그렇게 자기 가족끼리 모여서 그렇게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이 얘기를 하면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첫날 안 오니까 사울은 뭘 생각합니까? 얘가 무슨 문제 생겼다. 뭐 잘못이 있어서 뭔가 몸에 무슨 문제 생겼구나. 아니면 누가 그를 뭔가 살해를 하든지 아니면 무슨 두들겨 팼든지 뭐 어쨌든 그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이에요. 응? 웬만하면 이게 빠지면 안 되거든요. 근데 빠진 거 보니까 이건 문제 있다 이거지. 누가 건드렸든지 누가 이미 내 마음을 알아줘가지고 죽였든지, 응? 그럴 거다. 그럼 죽었으면은 이튿날에는 분명 무슨 소식이 와야 되는데 소식이 없다 이게. 그러니까 이 사울이 누구한테 물어봅니까? 요나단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왜 어디 그냐? 이틀 동안 여기 참여하고 하지 않고 있는데. 그 요나단 입에서 뭐 나오기를 원합니까? 아, 다윗이 누구한테 누구 많이 죽였습니다. 뭐 아니면은 어디서 어떻게 되면 병으로 죽었습니다. 이런 말 나오기를 좋아했지, 사울은. 그러나 여러분이 요나단은 다 약속한 그대로 얘기합니다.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얘기합니다. 그 소리를 듣자 이 사울은 어떻습니까? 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거. 완전히 화가 치밀어 그냥. 길로 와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아들도 죽이려고 그냥 창을 들고 던지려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참 요나단이 벌떡 일어나면서 자기가 그것을 박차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아, 도대체 다윗이 잘못한 게 뭔데 말씀해 보시라고.
그러면서 우리 가문이 이제 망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응? 그리고 네 왕위도 이제 끝났다 이제. 그걸 보니까 분명히 자기가 요나단을 자기 뒤를 이을 왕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자기 아내가 벌거벗은 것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합니다. 정말 수치를, 우리 가정의 수치를 지금 말하고 있다. 어찌 네 입에서 그런 얘기 나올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러나 이 사울왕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면 이런 소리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제 막 다 밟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고 다 밟아버렸어요. 자기 아들을 통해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맨 처음엔 그래도 내가 다음 그러지 않겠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다윗이 안 죽겠다, 죽이지 않겠다 그런까지도 했었습니다. 이제는 그런 것도 저것도 없습니다. 완전히 그냥 다윗을 죽이는 것에 완전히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요나단은 결과는 끝까지 마음 안 돌리고 다윗을 죽이려 하면은 마음이 가득 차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약속한 대로 가서 아이를 데려가서 이렇게 이제 활을 쏩니다. 이제 활을 쐈을 때는 이제 그 옆에 떨어져 있다게 되게 되면 오라는 건데, 이제 보니까 화살이 그 아이 너머로 넘어왔다, 이게. 그러니까 다윗이 그것을 알았어요. 아, 내가 이제 도망가야 되겠구나. 갔다가 내가 죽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는 도대체 심부름을 가는 것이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데려간 아이는 그걸 몰라요. 그래서 이제 요나단의 그 모든 병기들은 이제 그 아이에게 다 돌려보내고 둘이서 만나잖아요. 둘이서 만나는 그 이야기가 바로 아까 말한 대로 그 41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둘이 만나서 여기에 내용을 보니까 참 눈물 날 일입니다. 다윗이 남쪽을 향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옵니다. 그 앞에서 절을 세 번 합니다. 절을 세 번 하고 둘이 요나단과 다윗이 끌어안고 서로 엉엉 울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보니까 다윗이 더 울더라 했습니다.
더 울지 않겠습니까? 그만 자기가 그만하고 사울이 그냥 두 사람이 그렇게 짝맺게 했으니까 그렇게 자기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더라면 두 사람 다 잘 될 거 아니에요. 응? 이렇게 왕이 이런 짓을 함으로 인해서 결과는 그 왕가가 완전히 몰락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다른 뒤에 이제 앞으로 나옵니다만 결과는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아들은 전쟁에 가서 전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은 자기가 자결해 죽습니다. 이런 가정이 완전히 피폐해져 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약속한 그대로 나중에 그게 모든 가족이 다 몰살당했어요. 그러나 딱 하나 남아있는 게 누구냐? 므비보셋이 살았어요. 므비보셋도 그 누가 정말 그를 업고 가다가 그냥 떨어뜨려가지고 그래서 다리를 못 쓰게 됐잖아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을 다윗이 요나단과 약속한 그대로 그 씨를 지켜주겠다고 하잖아요. 네. 그 씨를 지켜주겠다 하는 대로 므비보셋을 부르잖아요. 므비보셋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아니에요. 안지뱅이 아니에요. 그 왕의 그 식탁에 불러가지고 평생도록 그를 먹였습니다. 그 자기의 아들같이, 자기 손자같이 그렇게 함께 음식을 나누고 먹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디 함부로 왕의 식탁에 같이 앉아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이 생각하지 않습니까? 자기 살려준 사람이 바로 요나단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가 성도들과 서로 관계가 우리가 이런 관계가 되어야 된다. 요나단과 다윗과 같은 관계가 이루어질 때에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보혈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그런 삶에서 우리가 우러나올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 오늘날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형제 자매간의 사랑을 해야 될 것인가. 우리는 생명과 생명이 연결되어 있다 생각하고 서로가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것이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고, 또 잘한 부분에 대해서 잘 되어가는 것을 봤을 때는 정말 박수를 쳐주고 격려를 해주고, 그 자녀가 좀 잘 되면 그 자녀에 대해서 격려해주고, 응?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절대로 우리 성도들 간에는 시기와 질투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미워하는 마음 갖지 마시고, 내 마음이 좀 안 들어도 그것이 마음에 안 드는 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개입을 시켜야 돼요. 정말 이 요나단과 다윗과 그 사이에 있어서 누구가 중심이 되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 있어요. 우리도 우리 성도 형제 자매 간의 관계 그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모두 다 수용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 간의 사랑이요, 형제 자매요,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 아래서 우리가 우정을 나눠야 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우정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시편 133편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그 주보에 나옵니다. 보면요. 주보에 나오죠?
네.
그거 한번 읽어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들이 하나가 되어 동거함이 어찌 그리 좋으며 어찌 그리 기쁜가. 참 이것이 바로 요나단과 바로 다윗 사이의 그 사랑이 아닌가. 그래서 생각합니다. 정말 형제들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동거하는 것입니다. 어찌 그리 아름다운 것. 그래서 주께서 정말 사시거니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주께서 나와 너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이 영원토록 계신다. 우리 사이에. 우리 성도와 형제 자매들 사이에 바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우리의 만남입니까? 그러니 이것을 감사하면서 우리 살아갑시다. 서로 존경해주고 서로 사랑하고 네가 내 것이고 내가 너 것이다 생각하면서 그렇게 깊은 사랑으로 하나 되는 여러분 내가 되길 바랍니다. 세상에 어떤 규약에 바탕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요나단은 다윗에 대한 구명운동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정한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그 이름이 정말 그 이름 바탕 위에 그래서 약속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이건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그렇게 했습니다. 그 약속도 역시 주님을 정말 보증으로 하는 아주 허심탄회한 교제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완벽한 구명의 약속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랑에 어찌 요나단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나단에게 지혜를 준 것이 바로 활 쏘는 데 대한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렇게 주님을 보증으로 한 교제가 이루어질 때에 이것이야말로 정말 소위 말하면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그것이 천국이 아닌가. 네? 하나님 나라가 있지만은 조금이라도 우리가 이 세상에 천국을 맛을 보지 않겠는가. 세상에는 그런 맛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맛은 오늘 교회에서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 사이에서 볼 수 있는 것이죠. 서로 신뢰하는 그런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되었고 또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정이라면 바로 다윗이나 요나단 그 지혜를 우리가 서로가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산다면은 완벽하게 우리는 믿을 수가 있습니다. 서로를. 요나단이 어떻게 다윗이 자신의 그 자손을 맡길 수 있을까? 다윗에게 맡길 수 있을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렵게 여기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 해결점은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해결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바로 요나단의 자손을 오직 다윗에게 다 그냥 맡겼습니다. 가문을 다 맡겼어요.
다윗이 또 이렇게 자기 아버지같이 저리 왕이 되면 난 뒤에는 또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교만해서 저래 되면은 그런 의심을 한다면 어떻게 맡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 때문에 그렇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그런 약속했습니다. 우리 씨를 너에게 맡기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아주 결속이야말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이런 삶으로 우리가 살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들의 진정한 그 형제의 애가 말이죠. 주님의 뜻에 결속하고 있다면은 그것은 정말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어떤 위협이 와도 우리는 잘 극복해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도록 우리 노력해 봅시다.
아멘.
우리는 주님 중심이 된 그런 가운데서 서로가 깊은 사랑과 서로가 섬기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